우주가 우왕좌왕. 은하가 무엇일까? 은하는 우주 공간을 날아다니고 있는 많은 천체들을 일컫는 이름이다. 은하는 모양이 제각기 달라서 둥근 모양도 있고 막대 모양이나 멋진 나선형 모양도 있다. 식탁에는 우리 은하 모형을 만드는 방법. 한 잔의 커피와 약간의 크림을 준비한다. 커피를 저어 빙빙 돌게 한다. 커피가 빙빙 돌고 있을 때 크림을 길쭉하게 떨어뜨린다. 우리 은하와 비슷한 나선형이 될 것이다. 중요한 차이는 두 가지뿐이다. 우리 은하는 커피잔보다 훨씬 크다는 것이다. 두 번째는 커피 맛이 나지 않는다는 것. 은하의 구성원. 은하의 구성원은 개미나 양말, 피자 가게처럼 아주 작은 것들이 일일이 언급하면 이 책 한 권으로는 모자랄 테니 우주 공간을 날아다니는 커다란 천체들만 대강 모아서 나열해보자. 별. 우리 은하에는 별이 약 일조 개 있는데 별은 단일 물체로서는 우주에서 가장 큰 것이다. 별은 각각 크기와 온도, 나이가 다르지만 모두 격렬하게 타면서 열과 빛을 방출하고 있다. 우리가 별을 볼 수 있는 게 그것 때문이다. 태양계. 태양계라 부르는 태양계에는 우리가 태양이라 부르는 별을 중심으로 행성들을 비롯해 그 밖에 아주 작은 천체들, 아주 작은 별에 불과하지만 그렇다고 실망하지는 마라. 태양이 조금만 더 컸다면 우리는 오래전에 사라져 버리고 말 테니까.
행성. 태양 주위에 행성들이 돌고 있다. 다른 별 주위에서도 행성이 돌고 있는 것이 발견되었다. 그러나 태양은 행성들을 모두 합친 것보다 크다. 또한 행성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한다. 우리가 다른 행성을 볼 수 있는 것은 태양이 이 행성의 빛을 비춰주기 때문이다. 위성, 혜성, 소행성, 운성, 운석, 유성. 하늘에선 무엇을 볼 수 있을까? 하늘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이라면 세 가지뿐이라고 대답할 것이다. 구름, 비행기, 풍선 등과 같이 지구에 존재하는 것들을 제외한다면 태양, 달, 별. 태양. 태양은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늘에서 가장 큰 천체이다. 왜냐하면 태양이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이기 때문이다. 태양은 마치 불타는 듯한 거대한 공과 같이 엄청난 열과 빛을 낸다. 책을 아주 느릿느릿 읽는 사람이라면 책의 뒷부분에서 태양에 대해 더 많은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태양. 태양은, 태양은 태양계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구는 그 주위를 일 년에 한 번씩 돌고 있다. <coughs> 즉석 퀴즈. 그런데 왜 낮에는 달이나 별이 보이지 않을까? 일. 연료를 아끼기 위해 달과 별의 불을 끄기 위해서. 이. 푸른 하늘에 이 중간을 가리기 위해서. 낮에는 태양이 너무 밝기 때문에 우리 눈이 부셔서. 사. 지구 뒤에 숨어버리기 때문에. 답. 이와 삼을 합한 것이다.
달에 관한 모든 것. 샤르탄 포스킷. 달은 하늘에 떠있는 커다란 감자. 먼 우주에서 온 난장이들이 가끔 지나가다 배고프면 저녁 식사로 한 입씩 베어 먹지. 때로는 달이 뚱뚱하고 때로는 홀쭉해지는 것이 바로 그 때문이란다. 달은 약 이십팔 일마다 지구를 한 번씩 도는데 그 궤도는 완전한 원이 아니다. 지구에서 달까지 평균 거리는 삼십팔만 사천 킬로미터이지만 달은 삼십오만 육천 킬로미터까지 가까워지기도 하고 사십만 칠천 킬로미터까지 멀어지기도 한다. 신비한 마술. 첫 번째, 태양과 달은 거의 같은 크기지만 실제 크기는 다음과 같다. 태양의 지름 백사십만 킬로미터 약, 달의 지름 약 삼천오백 킬로미터. 따라서 태양이 달보다 약 사백 배 더 크다. 그러나 지구에서 거리는 다음과 같다. 태양 일, 십, 백, 천, 만, 십만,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달 삼십팔만 사천 킬로미터. 따라서 태양이 사백 배 정도 더 멀리 있는 것이다. 태양과 달이 거의 같은 크기로 보이는 것은 이런 묘한 일치 때문이다. 태양과 달은 종종 식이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마술을 부린다. 이것은 지구와 달이 자신의 그림자로 상대방을 덮는 때 일어난다. 월식, 지구가 달의 가림, 지구 그림자에 달이 덮일 때.
일식. 달의 그림자 때문에 태양이 안 보일 때. 아, 옛날 중국인들은 월식이 세 발 달린 큰 두꺼비가 다, 자, 달을 집어 삼키는 것이라고 말했다. 일식은 아주 장관이어서 그것을 보기 위해 전 세계 곳곳을 쫓아다니는 사람도 많다. 혹시 개기일식을 볼 기회가 있다면 절대 놓치지 마라. 달이 완전히 태양을 가리는 순간 찬란한 핑크빛 점들이 태양 가장자리에 나타난다. 이것을 달의 울퉁불퉁한 계곡들을 햇빛이 지나오는 것이다. 개기일식은 동안에는 검은색, 달 뒤에는 엄청난 빛이 쏟아져 나온다. 이것을 코로나라고 부른다. 끝.